매주 월요일 날 깜짝 예, 초대 가수 시간이에요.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는 구두도 안 신어요.
음. 네. <laughs>
그런데 아유, 제가 보니까 모니터를 좀 해보니까 구두 안 신고 운동하시니까 음.
네. 네.
어쩌면 그렇게 짜리하게 나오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두를 음, 딱 신고서 에, 손님을 맞이하려고.
<laughs> 네. 아.
자, 오늘 어떤 손님이에요?
오늘이 요즘 뭐 둥둥둥이라는 노래로 정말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또 오늘 우리 참가번호 칠 번 분의 사연의 신청곡인 오라버니까지 멋지게 불러주실 아주 또 등장하는 순간 이 스튜디오가 더욱더 화사해질 것 같습니다.
예예. 아하, 어. 우후. 우후. 네네. 아유, 그렇구나.
네.
제가요, 보니까 카메라, 이게 우리 브라운, 브라운관에 딱 적합한 사이즈.
네. 어, 오.
행사의 달인. 자, 강토 씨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박수 주세요. 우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우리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말로 어, 이 방송을 집에서 자주 봬요. 방송을
음, 음.
오.
시청도 하고 저희가 또 몇 년 전에 제가 여길 또 출연을 했었어요.
아하. 아, 정말요?
예, 그래가지고 치약 세트도 받았었어요.
어.
오.
무슨 세트?
치약 세트요.
아이고, 치약 세트.
예전에 제가 여여 해가지고 그 곡을 불러가지고 근데 때가 제가 또 이렇게 가수가 됐지요.
응. 음. 어, 아. 아, 그렇구나.
예, 진짜 시청자 팬, 찐팬.
아이고, 좋아요.
오.
시청자예요.
아유, 제가 유튜브나 뭐
<gasps>
네.
각종 이제 우리 그 에스엔에스를 좀 이렇게 보면은
네.
네.
강토 씨, 강토 씨가 와, 완전 무대를 휘어잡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도대체 이분은 어떤 분인가 내 되게 궁금했거든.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만나게 됐어요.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어, 오늘 특히 그 사연, 사연 있는 노래.
네.
제가 보니까 또 우리 강토 씨가 오라버니라는 해, 어, 노래를 행사 때도 많이 부르더라고요.
예. 오, 예, 맞아요. 행사 때
오.
예.
많이 부르고 다니죠.
오.
오라버니.
자, 우리 강토 씨는 본인을 딱 소개할 때 어떤 사람이다라고 소개하고 싶어요?
네. 대한민국에서 제일 얌전한 가수, 얌전하게 노래 부르는 가수,
<laughs>
어.
예, 강토입니다.
네.
아유, 그래요?
네.
음.
그러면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네.
네.
그 얌전하게 부르는 모습이 어떤 건지 아주 궁금하네.
네. 근데 그 전에 요
자, 그러면 네.
네.
우리 활동하고 계신 노래를 많은 분들께서 함께 즐기실 수 있도록
네.
음.
네.
어떤 곡인지 어떻게 즐기면 좋을지 조금.
아, 그거는 그
네.
네.
노래, 본인 노래는 조금 있다가 어, 이제 중간에 한번 이렇게 하도록 하고, 네,
어, 신청곡을 먼저 부르시고, 어,
네.
신청곡부터 한번
네.
신청곡 먼저
들어보도록
좋습니다.
불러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청곡 오늘 금잔디 씨의 오라버니예요.
네.
자, 오라버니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좋구나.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laughs> 세상에서 제일 얌전한 가수 강토가 불렀습니다. <laughs> 저는 둥둥둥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음, 둥둥둥이란 곡은 어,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연인들이 만나거나 아니면 가족이나 뭐 여러 친지들이나 친구들이나 <laughs> 아유 이거 이게 숨이 차네 생각보다 <laughs> 이 생방이라. 아무튼 그런 분들이 연인들이 만나면 어떻게 해요? 기분이 기분이 좋죠. 막 울렁울렁하는 거죠. 그 기분을 묘사해가지고 둥둥둥이라는 곡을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부르는 저 또한 즐겁고 듣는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 기분이 둥둥둥둥 그렇게 뜨시라고 제가 한번 요즘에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지금 전국 나눔 노래 자랑이 전국 방송으로 될 수 있도록 통합될 수 있도록 오십오 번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시청하고 또 많은 응원, 격려 좀 부탁드릴게요. 강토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가슴 똑똑똑 내 가슴을 똑똑똑 두드리고 두드린 사람 아침부터 둥둥둥 해가 져도 둥둥둥 둥기둥기 어하 내 사랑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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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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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사랑에 빠진 사랑에 빠진 사랑 그 사람 바로 나예요. 내 가슴 다타타 내 가슴이 다타타 내 간장을 다 녹인 사랑 눈만 뜨면 둥둥둥 밤새도록 둥둥둥 둥기둥기 어하 내 사랑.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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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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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사랑에 빠진 사랑에 빠진 사랑, 그 사람 바로 나예요. 사랑에 빠진 사랑에 빠진 사랑, 그 사람 바로 나예요. 그 사람 바로 나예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야, 아, 열려, 예.
아이고.
어휴, 죄송합니다.
조심조심.
정신 차려.
네.
정신 차려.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렇게 음악이 나오니까 둥둥둥 난리를 치더니 중심을 못 잡으면 안 되지.
네.
지금, 어, 그래요?
제가 하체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저는 이번 무대를
아니,
죄송합니다.
보면서 정말 들었던 생각이요.
어.
네.
한국에 있기에는 좁다.
어.
<laughs>
아니, 제가 볼 때 왜 행사의 달인이라고 하는지를
네.
음.
알겠어요.
아,
아니, 일인 몇 억을 하는 거야. 남들은 코러스는 따로 두고 댄서도 따로 두고 가수 역할만 하는데 혼자 댄스, 안무, 뭐 또 뭐야 코러스까지.
네. 맞아요.
그렇죠.
야, 거기에 표정 연기까지.
혼자.
음.
야, 아니 둥둥둥이 안 뜨면 예, 내가 이름을 성을 갈아야 되겠어.
네. 성 가르셔야겠네요.
예.
제가 요즘에 그래가지고 그런 분이 많으셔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누렇게 뜨기, 저, 뜨게 생겼어요.
네.
지금 먼저 떠야 되는데 지금 잘 되겠죠,
네.
아니, 잘 될 것 같아요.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 제가 보니까 둥둥둥 춤 한번 배워보자고요.
어.
예.
이 춤이 참 묘한 것이 좌삼삼 우삼삼 춤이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오삼, 예, 아, 요즘 또 사삼삼 오삼삼이라는 미스 T라고 세 명 여자들이
예, 예, 예. 그쵸, 예.
어.
네네, 네, 맞습니다.
부르는 게 있던데 그런 것처럼 어떻게 하라고요? 해봐요.
좌삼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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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이.
예. 그러니까 이제 무릎을 약간 굽히고 해야지.
조금 민망하죠? 예, 예.
굽히고, 예, 이렇게, 아, 아니, 뭐 하고 있어?
민망하죠? 하나 하나 둘 셋.
나만이야? 같이 해야지.
전, 저는 안 할게요. <laughs>
<laughs> 야, 그러면 둥둥둥
아, 이게요, 이게 뱃살 운동이 얼마나 좋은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쪽도 세 번, 이쪽도 세 번.
둘, 야, 이거 완전히 뭐 스키 타듯이 해야 되는데, 어, 그
맞습니다. 어,
아니, 그리고
박자에 맞춰서,
유연하시네요, 교수님.
노래를 얼마나 얌전히 부르시면요.
네네.
예.
저는 이 바지가 반바지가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끝없이 올라가서 <laughs> 발목이 이만큼.
아, 그 정도였어요?
오, 아니 근데
어.
모니터 해보십시오.
이 노래 진짜 신나네요.
예.
아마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도 이, 우리 어, 강토 씨의 노래와 그 제스처와 율동감을 보면서 엄청 신나는 마음을 가졌을 것
음. 맞아요.
감사합니다요.
같아요. 늘 이렇게
음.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좋은 에너지를 드리는 강토 씨. 자, 우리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에, 각오 한마디.
네.
나 앞으로 이렇게 활동할 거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자, 큐.
네! 전국 나눔 노래자랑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강토는 더 얌전하게 예의 바르게 <laughs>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강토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엉덩, 엉덩이는 보이지 말고 얼굴만 보이고 나가.
감사합니다.
야, 정말 아, 진짜 신바람 나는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예. 아, 신나는 율동도 함께 배워보고 둥둥둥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네. 음. 네.